올해는 중국 혁명음악의 대부인 정율성 선생이 광주에서 태어난 지 정확히 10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광주 MBC 창사 50주년을 맞아 호남대 공자학당과 공동기획한 정율성 동요제가 중국 현지에서 성황리에 개막됐습니다. 정용욱 기자입니다.
정율성 선생의 대표적인 동요인 우리는 행복해요를 광주의 학생들이 중국어로 감미롭게 소화해냅니다. 한때 중국 초등학교 교과서에 실릴 만큼 유명한 곡이다 보니 반응이 뜨겁습니다.
就是在唱歌和动作结合那些地方，就觉得很好看。
여기에 경복궁 타령과 아리랑, 중국 제2국가인 모리와 등 한중 전통 민요에다 가야금과 바이올린 연주까지. 1시간 30분가량의 공연은 중국 후난성 4개 학교 학생들과 합동 공연으로 전개됐습니다.
感觉非常棒，特别是到最后结尾的时候，韩国的小朋友上来一起的感觉特别棒。
중국에 대한 편견이 좀 많이 사라진 것 같고 그 중국 사람들과도 친해지고 싶어요.
국내 정율성 동요 합창대회에서 대상을 받은 광주 송원초교 학생들이 정율성 선생 탄생 100주년을 맞아 호남대 공자아카데미 등이 마련한 중국 공연에 나섰습니다.
문화라는 측면에 있어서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그 중요한 포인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으로써 그간의 한중 간에 있어서의 교류를 더욱더 활발하게 촉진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의미가 남다른 만큼 공연은 마오쩌둥 전 주석과 주룽지 전 총리 등을 배출한 100여 년 전통의 명문학교인 후난성 장사제일중학교에서 펼쳐졌습니다. 광주 출신의 정율성 선생을 주제로 중국 현지에서 진행된 한중 우호의 무대. 앞으로 매년 정례화되는 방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중국 후난성에서 MBC 뉴스 정용욱입니다.